사람들의 박해에서 구원해 주세요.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 악한 자들, 교만한 자들, 그들 때문에 이 시편 기자는 괴로움을 많이 겪었지요. 어려움을 겪었지요. 많이 힘들었지요. 자기를 힘들게 하는 그들, 자기를 박해하는 그들, 그들에게서 구원해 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라 그랬잖아요. 구원해 주시면 주님의 법도 지켜 살겠습니다. 주님 말씀 붙잡고 살겠습니다. 주님 뜻 따라 살겠습니다. 이 말은요, 환난, 괴로움, 힘든 일, 박해 가운데에서도 그는 하나님 말씀만 붙잡았잖아요. 주님은 의지했잖아요. 주님 율례, 주님 법도 따라서 살았잖아요. 그런 삶을 산 그가 사람들의 그 박해에서 날 구원해 주세요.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켜 살겠습니다 하는 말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해왔지만 변함없이, 아니 그보다 더 훨씬 더 경건한 삶, 성실한 삶, 말씀 중심의 삶, 주님의 법 따라 사는 삶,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하는 결단의 기도요. 그리 믿는 성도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나를 괴롭히는 자들이 있어도, 박해 가운데에서도 주님 말씀 붙잡고 살아야 되고 주님 뜻 따라 살아야 되고, 우리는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구원받았다고 하면 더 감사하고 기뻐 찬양하고 더 주님을 바싹 따라 붙고 주님 말씀 붙잡고 주님 뜻 따라서 주님 기쁨 영광 위해서 더 열심히 성실하게 경건하게 바르게 더 뜨겁게 더 열정적으로 신앙생활 해 나가야 되는 것 아니냐. 지난날보다도 앞으로 더 열심히 더 열렬한 신앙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겠다 하는 그런 결단이거든요.
아멘.
우리도 그런 신앙의 삶이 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신앙의 삶이 되면 엄청난 복이지 않겠습니까? 변함없는 신앙, 더 굳건한 반석에 서는 믿음, 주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 구원받았으니 구원받은 그 기쁨, 감사, 그래서 더 주님 말씀 중심에서 주님 뜻 따라서 주님의 법도대로만 하나님의 기쁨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 하는 그런 결단으로 살아가는 게 뭐냐? 신앙생활.
아멘.
그 신앙생활을 더 뜨겁게, 더 열렬하게, 바르게 해나갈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복이 되지 않느냐? 이런 삶으로 더 큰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구원받았으니 천국에 가서 무궁한 영광 누리며 사는 아름답고 복된 귀한 생애가 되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